한번 나한테 안 죽어주려나? 이거 파이크 여기 있다.
나이스! 아예 왕자는 이미 있어요.
으! 뭐야?
<clears throat> 어야 뭐야.
아이고.
어이구야 갔다.
제발 힘내.
야, 쉔 내려가는 것 같은데.
힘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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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 힘내. 풀까지 써주잖아. 힘내. 슬로우 걸었어. 아, 아깝다. 아, 더 빨리 했으면 내가 탈리아 사이였나? 아이, 너무 미안하네. 이러면 미드는 괜찮긴 한데 정글도 괜찮나?
top은 안 괜찮아 지금.
<laughs> 아, top은 벌써 안 괜찮나요? 나이스. 근데 이거 top 뛰었. 아예 이블린이 갔구나.
안 죽을 것 같은데?
근데 아, 이거 그 파이크 지금 여기쯤? 여기 막 붙는 중? 혹시 모르니까 조심.
근데 쉔이
어, 여기 있다. 저 가는 중, 저 가는 중, 저 가는 중, 저 가는 중, 저 가는 중.
와, 씨, 집갈 거, 씨. 아, 나 개쫄았네 이거.
아, 까비. 아, 이게 안.
집 가질 것 같은데 근데?
네, 한번 쫓아만 냈어요. 아, 그만.
<clears throat> 다른 top 쓰러지면 나 죽었어. 레네기였으면 죽었겠다.
아, 이블린 뒤에 있는 건데 누가 봐도. 이런 거 털면서 성장 좀 당겨주고.
계속 찍어주고.
파이크랑 CS 차이 계속 벌려야 돼요. 이러면은. 아, 무슨 미아치는 기계 된 기분이네. 상대 미드가 맨날 이런 기분을 게임하나? 탈론이랑 라인전 할 때?
그치 그치.
뭔가 되게 기분 나쁘네.
탈론 없어지면 무조건 미아 개쳐야 돼. 나는 공브리핑 계속해야 되고.
그건 맞죠. 아씨. 아, 이거 쉔 생각하면서, 아니, 쉔소락하네, 심지어. 두 개 생각해야 되네. 계열받는다.
그러네 그러네.
열받아.
맞네.
아, 이러면 뭔가 막 로밍 막 다니기가 되게 애매하네. 가서 손해볼 확률이 더 크네.
이러면 솔킬 각 못 노리겠다.
그쵸?
쉔소락하네.
솔킬각 못 노리고 로밍각도 안 나오고.
어, 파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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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이런 건 붙어줄만 한데.
오케이.
빠졌다. 이런 상황에서 근데 CS 하나하나가 더 중요해. 하나하나.
근데 이블린 동선 능력 많이 하는데 꽤? <clears throat> 좋은데?
그러게요. 여기가 와드가 아니라면 이블린이 일로 이렇게 관통해서 한번 올 확률도 있긴 한데.
왜 내 쪽으로 오지?
그치, 정확하지. 아, 궁 아낄 걸. 이거 궁 아꼈어야 되는데. 궁 아꼈으면은 그냥 이블린 궁만 곱게 뺀 건데. 여기 있어요, 파이크.
오케이.
아, 쉔궁까지 탔어?
와우.
와, 씨.
야, 아름답다.
아, 이거 그냥, 아, 하지 말 거야. 아, 그냥 쫓아만 낼 걸.
<clears throat> 아름답다. 캐틀만 잡으면 오른 못 잡을 것 같은데?
자꾸 어디 가냐, 그만 가라. 뭐 이렇게 바쁘다고 자꾸 WQ 어디 잽싸게 돌아다녀.
야, 원래 파이크 라인에 있는 게 아니야.
아, 얄밉네, 그놈.
<clears throat> 제가 확인하고 좋됐다.
어디지?
Top. 팀 적진 중.
일단 이블린 top이요? 아, 이러면 잠깐만, 이거 bottom 떼줘야 되는데?
오케이, 우리 top 중.
아, 씨. 천천히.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아, 이거 가고 있긴 한데.
이거 띄우면 잡아요. 나이스!
오케이.
이거지. 나이스입니다.
우리 이드래곤이다.
그러게요. 이거 좀 많이 커요.
야! 야, 시드바!
아이고! 아, 잠깐만, 이거 끝까지 봐줬어야 돼.
아, 씨. 아, 근데 이건 좀 아쉽다. 이거 봐주지, 좀. 그 bottom 밀어주지, 뭐. 아, 이건 진짜 아깝다.
콜 해주지. 차라리 핑이라도 주지.
아, 근데 이거는, 탈리아가 욕할 만하다.
아, 먼저 신궁.
이거는 나, 뭐야, 신궁까지.
와. 이 타이밍. 아, 이거 안 하는 게 맞았는데.
아니, 드래곤을 같이 쳐줬어야 돼.
그러니까 딱 깔끔하게.
이거는 무조건.
아, 이거 아니면 나한테라도 콜하지.
드래곤,
top도 뛰었을 수도 있긴 해요. 저도 붙고 있긴 한데.
또 뛰었을 수도 있겠다, 근데 진짜.
예, 느낌이.
얘 무빙이,
아, 이번에 또 밑에였어? 어이구.
이지선다 예지네.
<laughs> 그러게요.
죽음의 이지선다인데, 이거.
아, 뭐, 위 아니면 아래는 확실한데, 아, 이거 못 맞추면 죽어야 되니까. <laughs>
그러게.
이게 왜 끌려? 어? 잠깐만, 근데 뒤 보니까 살짝 파이크 원콩각 나오긴 한다. 레벨도 내가 앞서. 만약에 이번에 내가 파이크만 잡으면은 미드 균형 싹 무너지긴 하는데.
아.
한번 나한테 안 죽어주려나? 이거 파이크 여기 있다.
나이스! 쉔 플래시 빠졌고, 쉔 상대할 때는 무조건 라인 밀어야 돼요.
와, 소라카 궁의 쉔궁 진짜 말도 안 돼.
쉔궁! 야, 괜찮아.
와! <laughs>
야, 시수바, 흘린 거 자체가 괜찮아.
알죠?
괜찮아, 괜찮아. 이거 봤었어, 이제.
형님, 제가 두 개 일단 빼놨습니다.
우리 턴이야, 우리 턴, 우리 턴.
오케이. 방금 콤보 뭐였냐고요? 모르겠어요. 나도 일단 내가 손으로 눌렀는데 뭐 어떻게 눌렀는지 모르겠어요.
나쁘지 않아.
타워 탁 평타 두 대인데 저거? 두 대 치고 목숨을 헌납할까? 전령?
아, 전령 먹었다. 오케이, 난 뺨, 난 뺨.
잠깐만, 이거 Q 빠졌잖아. 야, 이거 밀고?
전령.
도망가야지.
나이스.
나이스 퍼블 밀었습니다.
전령, 전령, 전령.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이번 게임이 되게 난이도가 높네. 나이스.
어?
아!
아니 뭐야? 아 진짜 이거 벽 안 넘어지는 거. 버그게 망게.
탈탈 때가
제 손가락에 살쪄서 그래요 님들.
안 타도 되겠는데?
근데 손가락에 살 안 쪘으면 넘었다.
오늘 채팅창 개판이냐고요? 항상 개판이긴 했어요, 근데. 내일 그거라며, 임시 공휴일이라며.
나이스. 아, 이제 네가 풀렸구나. 근데 라인 포탑을 밀어버리니까 이제 파이크가 로밍 가도 이제
네. 이블린 노플이요? 이블린 노플?
오키도키오가 되니까.
이거 bottom에 좀 애들 오래 안 보여요.
파이크 여기 있다. 파이크 여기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러면은 너무 좋은데? 성장 계속 시켜주는데, 탈론?
아, 네가 풀린 게 크다, 그치? 아까 거기서.
네, 맞아요. 거기서 아까 형님 텔 타주시면서 거기서 킬 좀 먹고 하면서. 이러면 이거 상대가 이블린이 무조건 내 쪽 한번 볼 텐데 열받아서 쉔궁 타고.
아, 근데 들어가는데?
이블린? 봐드릴게요, 봐드릴게요. 나이스. 이거라면은, 이건 잘 건 건데요?
됐다. 야, 거의 끝나는데 이거?
이거 지속딜 이러면 딸리잖아. 아직 캐틀템 안 나와가지고.
근데 이블린이 나 때리는데? 아, 너무 고맙다, 야. 이블린이 나 극딜하는데? 오니? 아니, 블린이 형이 나 극딜하는데? 오케이!
나이스. 아, 형, 최근에 저희가 DOS 때 저 그때 맞닥이었지만 지금은 그 맞닥입니다.
형 유튜브로 보다가
아, 깨달음을 얻어버렸구나.
예, 저 챌린저 두 판 앞두고 못 갔어요, 이번에.
왔어. 히읗니은 탈론 겁나 잘하네.
아니, 상대 조합이 너무 애매하다. 뭔가 어중간해 초반에 막 엄청 못 풀어내니까. 팀이 너무 잘 버텼다.
상대팀? 근데 딱 이렇게 될 것 같긴 했어. 초반에 약간 재미 보다가 뭔가 이길 것 같긴 했어. <clears throat> 야. 야, 너 조심해라.
예. 캐틀 노플이요?
와우. 오늘 폼이 아주 상당하구만.
그러게요. 오늘 폼이 나쁘지 않네요.
여러분들.
이거 쉔? 쉔? 근데 잘 녹긴 하겠다. 김행쉔이네.
네, 맞습니다.
어랍쇼? 궁 써줘야 돼? 궁 아까운데.
아, 안 썼네. 아, 뭐야. 아, 써? 소라카 공부했다잉?
나이스.
Good.
아니, 상대가 형님을 잘 못 잡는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되게 오래 버티시는데? 아니, 안주, 와, 뭐야, 우리 팀!
빠센!
와, 나이스.
믿고 있었어! 액션 쾌감! 천천히 파이터! 나이스 샷!
나이스.
됐다, 됐어. 가자!
아, 나이스, 나이스.
할 수 있어.
Hand on the wheel, got my pistons pumping, all 800 horses running. Oh, baby. 125 in the middle of the night, got my engine thundering. Dream machine.